그림과 같이 밑이 A인데 지수함수 A가 1보다 큰 증가함수입니다. 실수 A에 대해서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10이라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 요 있네. 그 다음 곡선 요놈하고 요놈이 만나는 점을 AB라고 하고 AB의 길이가 얼마인지 켜줬습니다. 그렇죠. 5루트 2. 물어봤는 건 삼각형, 요 삼각형이네. 요 파란색 삼각형, 요 파란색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죠. 요 밑변의 길이가 얼마인지 알고 있으니까 5루트 2인지 알고 있잖아. 높이 뭐 C에서 C란 점만 구하면 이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구할 수 있고 C점 구하면 되겠네요. 자, 어쨌든 간에 요 놈을 쌤 좀 확대해 볼게요. 확대해서 한번 가져가 보자. 그림을 쌤으로 좀 확대해서 오른쪽에 가져와서 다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별 차이 안 나나? 이렇게 해서. 자, 쌤이 어쨌든 간에 주어진 요 점 좌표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점 좌표 뭐죠? 뭐라 쌤 t, t, 라 하죠. T, 요 주어진 t, a의 t 빼기 1이라고 해도 되고, 요 직선 위에는 직선이 좀 더 편하니까 요 직선 위에 점이니까 t, 마이너스 t 플러스 뭐 이런 한번 적어볼게. 더하기 12 요래 적어봤습니다. 이렇게 적어봤고요. 자, 어쨌든 요 주어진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보면 좋은데, 바로 보이진 않죠, 사실은. Y equal x, 그러니까 역함수 관계는 아닙니다. 요 놈의 역함수 누구야? 밑이 지금 동일한 요 놈과 y equal 누구지? 적어볼까요? y는 이렇게. 원래 로그 ax 이렇게 적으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밑이 동일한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는 역함수 관계잖아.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저놈의 역함수를 내가 한번 적어볼까 싶어. 요놈은 원래 밑이 a, 그놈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역함수 입장에서는 y축 방향으로 1만큼 해서 요래 된다고. 이렇게. 요게 요놈의 역함수가 되는 거야. 맞지? 자, 그 역함수는 y equal x 대칭이 될 거니까 y equal x를 쌤이 한번 그려보면요. 그리고 y equal x가 어디까지 있다 치고, 요게 또 하필이면 요 직선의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1입니다. 요 놈은 1이니까 y equal x라는 직선을 한번 그려봤어요. 쌤이. 요게 직각이 될 것이고. 그렇죠? 그러면 역함수니까 y equal x 대칭이 요쯤 어디 지나겠네? 요쯤 지날 것이고, 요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쌤이. 그려보면 요렇게 뭐 그려지겠죠? 대충 그려볼게요, 쌤이. 그림 실력이 좀 없어서 요런 식으로 그려지지 않겠나 싶다. 요런 식으로. 이게 역함수잖아. 그렇죠? 근데 쌤이 이걸 왜 이렇게 했냐 하면은, 물론 다른 풀이도 많겠지만 쌤이 보인 대로 안 풀어봤어. 그럼 요거 y equal x니까 요 점 좌표가 뭔지를 알 수가 있는데, 근데 지금 우리가 참 하필이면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이야. 기울기 마이너스라서 요 빨간색 길이가 얼마인지 알 수 있거든. 쌤 그렇게 눈에 보이더라고. 그냥 요 두 놈이 무슨 관계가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해서 쌤 생각해봤는데, 요 길이가 얼마인지 역함수의 그래프 요 놈을 한번 그려놓 보고 요 놈하고 또 어떤 관계 있는지 봤더니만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하면 이 주어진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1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한 거죠. 다시 요 주어진 역함수 요 점에서 오른쪽 1 밑으로 1 내려왔는 거야. 그렇지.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니까 정확하잖아. 1, 딱 요 위에 떨어지는 거지. 그렇습니까? 그런 관계가 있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 빨간색 길이가 얼마인지 알 수가 있어. 오른쪽 방향으로 얼마? 1 가고 밑으로 1 내려왔으니까 요 놈은 루트 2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빨간색 길이가 루트 2가 되는 거지. 빨간색 길이가 루트 2면요. 그렇지? 그러면 A에서 B까지 길이가 5 루트 2라고 했으니까 A에서 B까지 길이가 5 루트 2라고 했으니까 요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요 길이는 4 루트 2가 되는 거죠. 4 루트 2. 요 길이가 4 루트 2가 되고요. 그러면 요 한 개는 또 어떻게 되는 거지? 요 한 개의 길이는 2 루트 2가 되겠죠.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러니까 기울기를 알고 있을 때 직각삼각형 자꾸 선생님 그리는데 이렇게 한번 그려보자. 뭐 다른 풀이도 많이 그리겠지만 선생님 보이는 대로 한번 풀어봤다고. 이렇게 내가 직각삼각형 그리면요. 그렇지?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인데 요 길이가 얼마라고? 요 길이가 요까지 길이가 4루트니까 이게 2루트 2라고 이게 2루트 2라고. 그러면 요 길이는 1대 1대 루트니까 요건 얼마야? 2가 되고 요것도 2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 점좌표는 뭐가 되는 거지? 이 점좌표는 요 점에서 자, 요걸 선생님 요로 가져갈게요. 요 점좌표. 요 점좌표, 요 점. 요 점은 t에서 밑으로 얼마 내려오고 요만큼, 2만큼 내려앉는 거지. t-2, t-2, 콤마. 그 다음에 요 y 좌표에서 미안합니다. 오른쪽 갔으니까 x 좌표는 다시. 요 점에서 오른쪽으로 얼마? 2만큼 갖는 거야. 그러니까 t 플러스 2 콤마, t 플러스 2 콤마, 요 점 y 좌표에서 밑으로 두 칸 내려왔는 거지. 2 내려왔는 거니까 마이너스 t 플러스 10이 되는 거죠. 이렇게. 요 점 좌표가 이렇게 된다. 자, 근데 요 놈이 어디 위에 있는 거야? 요 주어진 직선 선생님 y equal x라는 직선 그리는 거니까 요 점에 x좌표랑 y좌표 같아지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t값 구하면 되겠죠. t 플러스 2랑 이렇게 t 플러스 2랑 그러면 x좌표랑 마이너스 t 플러스 10이 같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Y equal x 위에 있으니까 x좌표 y좌표 같다라고 했더니만 넘어와서 2t는 꼴로 고치면 8이 되고 이러면 t 값이 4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이제 문제 해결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 점좌표가 얼마야? 그럼 4콤마가 되겠죠. 4콤마고, 그렇지? 4콤마가 되고, 자, 4콤마고 요거는 또 어디 위에 있는 거야? 4콤마 요 지수 함수 위에 있는 거니까 a의 3승이 되겠죠. a의 3승이 될 건데 이렇게. 요 놈 또 어디 위에 썼다고? 직선 위에 썼습니다. 요 직선 위에. 따라서 x에 4를 대입하면은 y는 8이 되겠죠. 그러니까 a의 8승이라는 놈이 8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여기에 8이 돼야 된다.
그래서 a 값을 구할 수 있네. A의 3승이 8이니까 2의 3승이 8이잖아. 그럼 a는 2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A 값이 2인지 알고 있는 상태니까 요 점 이제 구할 수 있는 점이죠. 요 점은 이 주어진 함수에다 뭐 넣는 거야? Y축과 만난 점이니까 x에 0 넣는 거잖아. A의 마이너스 1승인데 A의 마이너스 1승이었는데 A 값이 우리가 지금 2인지 알고 있는 거니까 A는 2라고 해놨습니다. A 값이 2인지 알고 있는 거니까 요 점 좌표는 2의 마이너스 1승, 즉 2분의 1이 되는 거죠. 0,2분의 1 됩니다. 0,2분의 1 이렇게 C라는 점을 구했습니다. S상수에 우리가 구하려고 했던 거는 C점을 구하고 싶었던 거지. C점 구하면 높이가 어떻게 됩니까? 삼각형에서 요 주어진 여기 높이가 되는 거죠. 즉 이 점 0,2분의 1이라는 점에서 어디까지? 요 직선까지 거리가 되는 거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으로 주어진 높이를 구할 수가 있는 상태죠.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은 어떻게 됩니까? 루트 분의 절대값이 되죠. 루트 분의 절대값. 이게 두 점과 직선 사이 거리고, 요 놈은 이항하면은 x 플러스 일반형으로 고쳐야 될 거 아니야? X 플러스 y 마이너스 12는 제로라는 직선이죠. 요 점에서 직선과의 거리 구하면 x 앞에 계수 제곱, y 앞에 계수 제곱에서 이건 2가 되고요. x자리 0 들어가면 되고 y자리 2분의 1 들어가면 되는 거죠. 2분의 1 들어가고요. 마이너스 12가 되네. 요게 거리가 되겠습니다. 정리 좀 하면요. 자, 분자는 얼마죠? 루트 2, 2분의 요 놈은 마이너스 2분의 23이 되겠네. 이렇게. 근데 절대값이니까 플러스가 될 것이고, 이렇게. 됐죠? 분모 분자 2를 곱하면 요래 될 것이고, 요래 되고 23이 되겠네. 이렇게. 요게 지금 높이가 되는 거죠. 높이. 자, 그래서 나는 원하는 게 삼각형 넓이니까, 자, 답은 여기다 적어볼까요? 삼각형 넓이니까 결국은 요거 답 적어볼게요. 여기. 2분의 1 곱하기. 맞지? 밑변 길이는 얼마 켜줬어? 여기까지 길이가 밑변인데 그게 5루트 2라고 S상수에 켜줬다고. 5루트 2 곱하기 높이 요거 해놨네. 2분의 2루트 2분의 23, 요게 높이였으니까 루트 2는 이렇게 약분 될 것이고, 맞지? 요 2분의 2, 요 2, 그럼 분모는 얼마야? 2 곱하기 2니까 4분의 네. 4분의가 될 것이고, 분모는, 분자는 5 곱하기 23이니까 5, 3, 15, 5, 20, 110, 115가 되네. 115. 4분의 115가 답이 될 것이며, 그쵸? 그게 답인데, 삼각형 넓이 S가 그 답인데, 거기다 4를 곱해놨네요. 4S. 그죠? 약분하라는 뜻이네. 답은 115가 될 것이며, 답은 보다시피 3번에 115라는 답이 있네요. 이렇게 구해봤습니다. 쌤은.